우리 아이 영어가 정체되고 있다라는 신호를 우리 어른들이 파악할 수만 있다면 우리 아이들 영어 정체를 잘 극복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우리 아이 영어가 정체되고 있다는 신호, 6가지 신호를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학부모를 위한 실천적인 교육 전문 채널 교집합 스튜디오에 오신 것을 환영하고요. 저는 권태형 소장입니다. 자, 우리 아이 영어 하루아침에 성공하거나 실패할 수도 없는 과목입니다. 언어라는 특징을 가진 과목이기 때문인데요. 자, 공부를 안 하는 거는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만 하긴 하는데 시간이 쭉 지나서 보니까 무언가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하거나 실패를 한다면 그것만큼 속상한 일은 없을 겁니다. 자, 바로 정체기를 겪으면서 극복하지 못하는 상황인데요. 자, 근데 이게 티가 잘 나지 않습니다. 왜? 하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자, 그래서 제가 6가지 신호를 말씀을 드릴 겁니다. 이 신호 하나하나 우리 아이들에게 해당되는 건 없는지 한번 확인하시면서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정체 신호 첫 번째입니다. 공부 계획을 세울 때 매번 맨 마지막에 영어를 배치할 때입니다. 자, 혹은 아이 스스로 계획을 세우지 않는다면 만약 엄마랑 무언가를 한다 그랬을 때 아이가 엄마 나 영어 나중에 할래. 자, 요런 시그널이거든요. 자, 이건 뭐냐면 영어가 재미없다, 힘들다라는 심리적인 거부감입니다. Affective filter라는 개념, 제가 여러 번 다른 영상을 통해서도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영어 자체가 즐겁지 못한다. 자, 이거는 저학년인 경우, 초등 저학년인 경우에는 영어 학습 습관을 들이는데 매우 지금 실패를 하고 있다라는 증거이기도 하고, 고학년으로 갈수록 뭐 중고등학생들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필요한 만큼 우선순위에 따라서 공부를 계획을 배치하지 못하고 정말 싫으니까. 자, 아시다시피 계획의 맨 마지막에 있는 과목은 공부를 안 할 확률이 높습니다. 이게 쌓이고 쌓이면 자, 영어 실패로 이어지는 가장 강력한 신호가 될 수 있다. 자, 잘 기억을 해주시고요. 자, 두 번째입니다. 자, 아이들 영어 숙제를 하죠. 영어 숙제를 하는데 그나마 좀 나누어서 하다가 어느 순간부터는 직전에, 자, 뭐 예를 들면 학원을 다닌다 그러면 학원 전날에 공부를 하던 아이들도 이제 학원을 가기 직전에 한다든지, 아무튼 나눠 하지 못하는 상황들이, 그런 습관들이 강해질 때 되게 위험한 시그널입니다. 자, 왜냐면 자, 영어라는 과목은 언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형식적인 직전에 몰아서 하는 그런 과제는 학습 효과가 정말 떨어지죠. 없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습관이 강해진다 그러면 뭔가 학원이든 어디든 왔다는 갔다는 하고 있지만 정말 제대로 우리 아이가 그 내용을 흡수를 하고 있는 걸까라는 의심을 하셔야 된다. 자, 세 번째입니다. 리딩을 할 때 매번 책 또는 텍스트의 주제와 난이도가 비슷한 것만 읽으려 할 때입니다. 자, 이거는 그나마 이제 잘 읽는 아이들의 이야기이긴 합니다만, 자, 두 가지가 있죠. 첫째는, 자, 비슷한 주제만 찾는다라는 거죠. 물론 자기가 좋아하는 주제에 리딩을 한다라는 거는 나쁘진 않습니다만, 그게 학년이 올라가면서 계속 그 고집을 부린다라고 하면, 네, 다양한 책 읽기가 되지 않죠. 독해력으로 이어지기가 사실 힘듭니다. 비슷한 주제는 어휘도 중복되고요. 자, 또 하나, 난이도. 자, 초등 고학년으로 가면 수준 있는 텍스트를 읽어야 된다. 그게 바로 독해력을 늘리는 방법이다라고 제가 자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체되어 있는 아이들은요, 조금만 어려워 되게 어렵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이제 의욕이 상실되기도 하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조금 만만하고 좀 익숙한 것만 찾으려 한다. 자, 이거는 문제가 당연히 있겠죠. 실력을 더 올리려면. 그렇기 때문에 좀 다양한 주제, 기존에 자기가 좋아하는 주제에서 조금만 다른 주제로 이렇게 호기심 확장을 격려해 주시는 것. 그리고 난이도도 한 번에 너무 높이지 마시고 I+1이라는 개념이 있죠. 본인 수준에서 조금만 어렵게끔. 그렇기 때문에 책을 고르실 때도 아이와 함께 고르셔라. 좋은 책이라고 무턱대고 아이한테 강요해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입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입니다. 모르는 단어를 매번 그냥 지나칠 때입니다. 자, 영어는 언어가 뭐 절반 이상이 아니라 80% 이상이다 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아무리 좋은 텍스트를 읽고 아무리 좋은 리스닝을 해도 거기에 나오는 어휘를 제대로 챙기지 못하면 절대 실력이 늘 수가 없습니다. 근데 그냥 읽기만 하고 문제 풀기만 해도 실력이 쌓인다라고 착각을 하는 아이들이 되게 많습니다. 특히나 잘 챙겨 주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단어장을 만들자, 그런 말씀도 많이 드렸죠. 자, 다섯 번째입니다. 학년이 올라가는데도 영어 공부 시간은 늘지 않거나 오히려 줄어들 때, 이건 분명히 문제가 있는 시그널입니다. 자, 제가 여섯 번째랑 같이 합쳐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시그널 여섯 번째가 자습보다는 수업만 들으려 할 때이거든요.
자, 진짜 실력은 수업을 들었을 때가 아니라 그걸 내 걸로 정리해보는 시간일 때가, 이거는 뭐 영어뿐만이 아니라 모든 과목에 해당되는 이야기입니다. 자, 5번과 6번을 같이 한번 묶어서 말씀을 드리면, 아이들 스스로가 영어 학습을 한다라고 했을 때 그게 뭐 인강이 됐든 뭐 학원 수업이 됐든 학교 수업이 됐든 혹은 엄마표가 됐든 다 마찬가지입니다. 자, 근데 내 걸 만들어서 내가 이렇게 주도적으로 하고 뭔가 체계를 잡아보고, 이게 사실 머리가 아프거든요. 어려운 일입니다. 그게 싫고 그냥 듣고만 앉아 있어도 주변에서 공부를 하는 것처럼 이렇게 인식을 해주고 인정을 해주고 스스로도 마음이 좀 편하다 보니까 점점 점점 그 시간만 늘리는 거. 자, 이건 공부 시간이 아닙니다. 자습하는 시간이 아이의 공부 시간입니다. 그런 관점에서 학년이 올라가는데도 영어 공부 시간을 늘리지 못한다면 분명히 정체를 겪고 점점 하락할 수밖에 없습니다. 초등 저학년 기준으로는 못해도 하루에 스스로 공부하는 시간을 1시간 이상을 잡아보자. 그리고 초등 고학년으로 올라가면서는 조금씩 조금씩 늘려서 한 120분 정도, 90에서 120분 정도 스스로 학습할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야 된다라고 제가 추천을 드리는 이유입니다. 물론 2시간이 아니라 3시간이 돼도 좋겠습니다만 제가 그렇게까지 추천을 드리지 않는 이유는 영어만 할 수는 없잖아요. 당연히 영어 공부 시간이 늘면 영어 실력은 올라가겠습니다만 영어만 할 수 없기 때문에 영어 이기주의에 빠지지 말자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그런 포인트에서 90에서 120분 정도 스스로 학습하는 시간. 자, 이게 없이 수업만 듣는다. 자, 분명히 정체를 겪다가 실력이 분명히 하락을 하는. 근데 그게 사실 초등 때는 티가 잘 나지가 않습니다. 왜? 객관적이고 상대적인 실력과 성적을 판단할 수 있는 기회가 많지 않기 때문인데요. 이게 쌓이고 쌓여서 결국 중학교 때 드러난다는 사실. 자, 정말 무섭죠. 그때는 시간 낭비도 됐고 이미 또 시간도 많지 않은 상황에서 낭패를 보기 전에 제가 오늘 말씀드린 6가지 신호를 꼼꼼히 체크를 해보시고 그 중에 해당되는 게 있다라고 하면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케어를 해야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우리 아이들 영어 공부 중장기적으로 큰 성공으로 이어지는 데 도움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그리고 따뜻한 댓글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저는 다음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